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저께 사실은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 다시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다니엘이 본 환상을 해석을 해주는 거죠. 가브리엘 천사가 해석을 해주고 그 해석된 상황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어제 본문을 볼 때 같이 이렇게 어우러서 본 겁니다. 자, 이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정복하고요. 그 다음에 이 메대와 바사가 이제 하나가 되죠. 그것이 바사, 페르시아입니다. 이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한 이후에 이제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죠. 그것이 그리스입니다. 헬라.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이 와서 이제 그 페르시아를 다 정복을 하게 되고, 그 헬라의 왕인 알렉산더가 아주 어, 젊은 나이에 죽고 네 명의 장군이 이제 왕조가 돼서 그, 그 나라 지역에 있는 모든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 네 개의 왕조인데 그 중에서도 그 눈에 띄었던 것이 이 안티오코스 사 세죠. 이 안티오코스 사 세가 그 네 개의 뿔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주 굉장히 이스라엘을 핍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네 나라 마지막 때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러죠. 그에 대해서 뻔뻔하고 속임수에 능하다. 그래서 이 사람이 굉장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렵게 만들었는데 그것은 가장 그 이스라엘 사람들 수치심을 자아내게 한 게 뭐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성전의 의미가 굉장히 크잖아요. 성전. 근데 그 성전을 아주 모욕한 겁니다. 그래서 성전 입구에 돼지를 매달아 놓고 성전에 들어가면 돼지에게 절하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돼지를 부정한 짐승으로 생각하는데 거기에 절하라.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제우스 신을 세워놓은 겁니다. 성전 안에. 그래 놓고 그 신에게 절하라. 그러고 그들을 뭐 죽이기도 하고 등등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알려주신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지난 역사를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렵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역사는 역사인데 그 역사의 그 힘을 가지고 주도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거나 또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핍박하고 또 어려움을 주는 그 사람들이 강한 힘을 가지고 득세하고 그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이런 사람들이 힘을 가지고 살 수 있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갖는단 말이죠. 근데 이것은 역사적으로 뭐 한두 번 있는 게 아니죠. 늘 박해가 있었잖아요. 지금까지도 보면 그런 이스라엘 예수님 오신 이후에도 여러 가지 로마의 네로 황제라든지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핍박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것이 국가적인 차원만 아니라 우리 개인적인 삶에도 믿음대로 살려고 하고 그리고 어떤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살려고 할수록 더욱더 주변에 일어나는 어떤 어, 세속적이고 그런 것들이 더 지배하고 힘을 가지고 우리들이 어떤 진실된 것을 바보로 만들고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느낄 때마다 아, 참 힘들다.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잖아요. 다니엘은 지금 이 환상을 보면서 정말로 얼마나 힘들면 느끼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다니엘이 이 환상에 대한 해석을 듣고 그의 그 반응이 어땠냐. 이십칠 절을 보면요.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그러죠? 지치고 앓다가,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자, 하나님이 특별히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사람들에게 알린다 해도 그 사람들이 이해를 못할 거 아닙니까? 우리는 이미 지나간 역사를 보니까 이것이 너무 명료하게 이해가 되고 이 예언이 이렇게 맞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지만 다니엘은 이미 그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입니다. 메데아 바사가 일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그리스가 일어날 건 전혀 생각을 못하죠. 그런 지금 어느 때 있는 거예요? 바벨론 포로 때 벨사살 왕이 지배할 때 그는 지금 이 환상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어질 일들이 그런 어려움을 줄 거라는 걸 알고 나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이것은 혼자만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뭐라 그래요? 간직하라 그러잖아요. 이십육 절에 보면 이미 말한 바 주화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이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이름이니라 하더라. 간직하는 것.
그러니까 혼자만이 지켜야 될 것이에요. 지금은 그런 거 알려도 사람들이 이해를 못할 뿐더러 그때까지는, 그 알릴 때까지는, 이거 다니엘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할 때까지는 뭐 하라고요? 간직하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혼자만 알고 그리고 되어질 일을 아는 다니엘로서는 굉장히 고독한 것이죠. 고독하고 힘들고 외로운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을 보면요. 내가 그가 내게 말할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여기 깊이 잠들매라는 것은 실제 잠을 잤다는 얘기가 아니라 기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기절 상태인데 여기 보면 어, 천사가 깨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얼마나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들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세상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죠. 세상 살이가 얼마나 힘들고 악이 판을 치고 지배하고 그러면서도 힘이 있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삶의 모습이 너무너무 많잖아요. 시편을 쓴 아삽도 시편 칠십삼 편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 내가 여호와를 믿고 따라가지만 세상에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을 보고 나는 미끄러질 뻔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도 그런 것들을 비슷하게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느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성경은 기뻐하라, 감사하라 그러잖아요. 진짜 그 내면에 어떤 기쁨이 있어요. 남들이 줄 수 없는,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항상 좋고 행복하다고 그렇게 말하지는 않아요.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 의인의 상한 심령이 있다고 말하잖아요. 의인의 상한 심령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정서가 내가 믿는 하나님의 세계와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을 가지면 가질수록 가지는 깊은 크리스찬의 고독이 있는 거예요. 고독이 있어요. 그 고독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는 것이지 그냥 세상이 진짜 나한테 행복하다 이렇게 말할 수 없죠. 도리어 세상적인 행복을 누리려면 세상 속으로 깊이 들어가고 세상 사람들이 짓는 죄와 하나 되면 임시적인 쾌락과 임시적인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과 멀리 하려면 세상은 그런 사람을 뭐라 그래요? 당신 바보 아니야? 세상의 풍조가 그런데 그렇게 거꾸로 가면 살라 그래. 세상 사람들이 지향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렇게 가지 않으면 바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보 소리를 듣기를 원치 않아요. 그래서 자꾸 세속적인 것에 따라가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리스도인이 가는 그 길을 성경이 너무너무 명료하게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면 힘드니까 세상의 논조를 따라가고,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에게 빛과 소금이 되고 하는 것을 많이 했지만 자꾸 교회도 세속화되면서 어떤 세상의 논조를 자꾸 받아들여요. 목회 전략이라든지 선교 방법이라든지 교회 운영이라든지 이것이 정말로 말씀의 기조에서 하기보다는 세상에 성공하는 것, 그런 것들을 논조를 받아들여서 그것을 따라가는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언제까지 이루어지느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논조가요, 다니엘을 해석하는 그 입장이 다른 입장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쭉 다니엘을 해석해 왔잖아요. 제가 보는 성경의 입장은 뭐냐면 이 예언이 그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 있었을 때는 그 이스라엘이 그 바벨론에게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비씨 삼 세기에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삼 년에, 삼 세기야, 삼 년에. 그러니까 그 기간이 한 오백오십 년 기간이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오백팔십 년에 그 바벨론에 끌려갔다가 얼마 만에 돌아오죠? 칠십 년 만에 돌아오잖아요. 칠십 년 만에 돌아올 때까지 와서 이스라엘이 성전 건축을 하고 스렙바벨의 성전 건축이 있고 막 그러잖아요. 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 이후에, 이후의 이야기는 사실은 성경이 침묵하죠. 그래서 그 학개 스가랴 말라기 보면 막 성전 이야기 뭐 돌아와서 하는 얘기지만 그 이후 예수님이 올 때까지는 침묵 기간인데 그 침묵 기간의 일들을 다니엘서가 예언하는 겁니다. 그 다니엘서가 예언하는 게 뭐예요? 계속 반복되는 것처럼. 그래서 나오는 것이 바벨론 이후에 페르시아, 페르시아 다음에 헬라, 그리고 로마까지 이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했죠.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에 완전히 그냥 그 저기 그, 그 로마의 티토 장군이 들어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완전히 그냥 짓밟고 장악을 하잖아요. 그래서 핍박 시대가 굉장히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시대를 이야기하는데 이 해석이 다른 것이 뭐냐면 이 다니엘서에 보면 꿈을 꾸고 환상을 보는 장면이 몇 번 나옵니까?
많이 나오죠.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을 보잖아요. 금신 보는 것, 금신상, 금신이 아니라 금신상. 에? 그래서 위에는 금이고 은, 에? 노, 철 이런 것이잖아요. 자, 이걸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큰 나무가 자라는 걸 보잖아요. 큰 나무 자라는 것은 그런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동물처럼 된다는 거. 근데 그 동물처럼 된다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니엘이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금은 바벨론이다 하는 것들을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그 벨사살 왕의 이제 손이 나타나가지고 쓰는 글이 나오고, 그것에 대한 해석은 이제 메대와 바사가 일어나서 망할 것이다. 벨사살 왕이 죽을 것이다. 끝날 것이다 하는 그 해석을 알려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니엘서 칠 장이 넘어가면서 다니엘이 본 환상을 얘기합니다. 근데 다니엘이 본 환상이 지금 몇 번째 오늘 본, 어제 본문 오늘 본문이 두 번째죠. 첫 번째 본 건 뭐예요? 네 마리의 짐승이잖아요. 첫 번째 짐승, 두 번째 짐승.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짐승 이야기가 나오고, 예? 그리고 나서 보여주는 두 번째 환상이 뭐예요? 메대와 바사에 대한, 예? 숫, 그 염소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베데아 마사, 뿔이 긴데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고, 그런데 숫 염소가 나와서 잡아먹는 것, 이것이 헬라다 하는 것을 성경 자체가 이야기를 해줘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물론 알렉산더란 말은 나오지 않지만 그냥 너무 명료하잖아요. 우리는 이미 그 역사가 이루어진 걸 보니까. 그리고 나서 네 명의 장군이 왕조를 이뤄서 그렇게 그 지역, 마게도니아, 시리아, 이쪽 소아시아, 이런 것을 다 자기들이 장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셀레우코스와 프톨레미 왕조가 망해 싸우면서 이스라엘이 핍박을 당하는 그런 이야기를 지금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이야기들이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예? 반복되는 겁니다. 금신상의 위에 바벨론, 예? 그 다음에 페르시아, 메디아 바사, 그 다음에 헬라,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이 해석을 세대주의적인 영향을 많이 받았던 한국 교회가 어, 이것을 그런 그 당시 이야기로 해석하지 않고 지금 현재, 현재 이야기로 해석을 많이 했죠. 그 해석은 성경 자체가 분명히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했냐? 첫 번째 본 환상은 지금 두 번째 본 환상과 다르다고 보는 거예요. 첫 번째 한. 그것이 왜냐면 그 바람, 바다에서 네 명, 네 개의 짐승이 올라오고 그리고 바람이 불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 그런 다니엘이 두 번째 본 환상은 너무 명료하게 메데아 바사 헬라라고 얘기했지만 그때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것은 그, 그 지금 이루어지는 일로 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제일 마지막에 금신상은 뭐 그 유럽 공동시장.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런 다니엘서 강의할 때 어릴 때 그걸 봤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열 개 발가락은 유럽 공동시장, 예? 세계 열 개국이 될 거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그때는 칠 개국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십 개국이 될 것이다. 근데 지금 몇 개국입니까? <laughs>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예언이 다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무리하게 현대에 일어나는 일로 맞추다 보니까 틀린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너무 명료하게 반복적으로 그 당시부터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를 예언하고 너무너무 명료하게 이것은 메데아 바사고 이것은 헬라다 하는 것을 명확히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미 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 해석을 오늘날 시점에 맞추다 보니까 무리수를 둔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예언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시대적인 분위기와 일어나는 현상은 오늘날과 비슷하죠. 오늘날도 계속 핍박이 있고 그런 박해가 있고 어려움들이 당하고 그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관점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지만 살 수 있다는 것. 그 메시지의 교훈은 오늘날 분명하죠. 그리고 그런 사회적 현상이 늘 나타나고 있죠. 그런 것에 적용을 할 수 있지만 그것이 오늘날 시점에 이것이다. 그래서 옛날에는 뭐 다니엘서 나오는 누가 뭐, 뭐 미국의 키신저고 막 그런 것까지 얘기했단 말이죠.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어저께, 어제 말씀과 반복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른 추가 설명들을 많이 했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런 세상에 흘러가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우리들의 모든 삶이 그 나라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그런 것을 극복하며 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살 수 있다는 실제적인 예를 들어준 것이 다니엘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이야기예요. 육 장까지 다니엘이 유대인이지만 그가 바벨론과 메데아 바사에 와서 이방 땅에서 그리스도를 살아가는 모습들을 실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배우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예요?
하나님 나라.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살 때 어려움이, 백성이 이 세상 살 때 어려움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세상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어렵지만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모습이다 하는 것을 본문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